광저우 차지와 LA 발리언트가 맞붙습니다. 첫 번째 전장은 오아시스로 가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리오?
자, 그죠? 리오 선수 못 들어오게 하면서 애쉬의 poking을 좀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마블 선수가 지금 크게 무리하지 않고 있고요.
그러니까 리오 선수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갑니다!
자, 나노, 마블,
아, 리오 지금 숨을, 아, 불사 늦었어요!
뒤쪽!
아하, 마블!
야하! 야, 마블!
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예 진입을 못하고 있어요.
아예 선을. 그쵸, 이렇게 선을 이렇게 딱 그어놓고, 아, 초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젠바티가 초월과 불사를 이용해서 뒷라인이 확실히 사느냐 그것도 아니지만 이노베도 들어가는 거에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도
네. 이런 궁극기들로 변수를 좀 내주고 있습니다.
자, 밟아야죠. 오.
99에서 추가 시간 들어갔고 안쪽에서는 이노베이션이 계속 홀딩을 해주고 있어요.
화해 선수가 야타로 변수. 네, 이런 그림이 좀 나와야 되는 게 어쨌든 젠야타를 넣은 만큼 모아 속에 한 방이 존재하잖아요.
네.
자, 어우, 안 들어간 것 같죠? 오, 이지연!
오, 이지연!
5명이 들어오는 볼트를 계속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자, 근데
소전도 발견했죠? 아하! 자, 일단은 쉽진 않아 보이는 광저우 차지인데, 아, 파웨이도 가버렸어요.
그냥 들어가서 딜라인이
유니크 체력 반!
치유파도 끝나면 불사 올리고 이제 불사 끝나면 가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아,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포착까지!
오.
이노베이션!
자, 발리언트 마블 선수의 둠피스트로 압도적인 경기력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발리언트가 가져갑니다. 100대 31.
유니크.
오!
이건 가겠는데요?
갔어요.
예.
아. 이러면 이번 라운드도 첫 싸움은 발리언트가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오!
뒷라인 보고도, 오!
자, 몰리 잘 잡았어요.
야타 선수까지!
그쵸?
자, 광저우가 이길 수 있는 두 가지 카드가 다 나왔습니다.
찍어주고
이러면 가져와야죠.
그렇습니다. 아, 바위 뺏어와야죠. 빠르게 뺏어와야 됩니다.
자, 마무리까지. 자, 최대한 홀딩하려는 마블 선수.
70 넘어갔고 72%에서 끊어냅니다.
불한방, 불한방.
여기서 아우! 디벨롭!
자, 이거는 마블 선수 들어간 차에 맞춰 나와주려다가 힐 밴 넣으려다가 터진 것 같은데요, 몰리!
자, 오른쪽 들어와서 마블도 체력 이지한도 체력이 없습니다.
저 디벨롭.
아, 오버클럭 활용 너무 잘하네요. 일단 거점 자체는 발리언트가 잡고 있는 상황에서 주도권을 바로 뺏어냈어요.
아, 이제, 분열사경 잘 올렸는데, 불사 빠지고. 자, 이러면 리오 잡고, 리오 힐 밴인 거 잡고, 들어가서.
이거 애매하게 또 80 넘어갔고요. 거점 역전. 안쪽까지 더 파고듭니다.
자, 아직 불사 없는 거 알거든요?
자, 전단지뢰!
아!
전단지뢰! 혁신좌!
자, 이거 리스폰 꼬이면 난리 나요.
이거 계속 몰았어요. 아예 밟지도 못하게 여기까지 전진 배치가 된 거거든요.
자. 아, 결국에 힐러진 다 터지면 밟아도 피관리가, 재웠어요.
리오가 심지어 자요. 여기서 끝납니다. 첫 번째 세트는 LA 발리언트.
미우타운은 어떨지. 일단 발리언트는 지난 경기랑 달라진 게 지난 경기 사신 선수가 나와서
맞아요. 두 번 연속 실패했거든요. 이거 불사 깔렸으면 가야죠.
자, 정리하러 들어왔죠.
예.
자, 발리언트가 일단은 공격이 좀 어려움을 먹고 있습니다. 이러고 그냥 벽 뒤로 피하면 되고, 아하, 이지안이 잡힙니다.
아, 이거 바티스트를 제가 봤을 때는 빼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열심히 도망다니고 있는데 그래서
네. 잡히기 직전! 잡히기 직전! 아! 이 느낌이 완막 느낌이 좀 솔솔 납니다.
많이 납니다.
자, 이지안 오버클럭! 일단 초월 올라가고, 안 돼. 그 사이에 최세환이, 아, 그리고 데벨롭!
아, 그렇죠. 힘들죠. 너무 웅차이가 많이 나서. 자, 결국에 한 칸 그래도 한 칸 그래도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와, 두 칸, 두 칸. 와!
자, 이 두 칸 크죠?
자,
자, 완막이 두 칸이 됐어요.
그러니까요. 한 번의 공격으로 추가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자, 한 칸도 못 먹고 완막이 될 뻔한 게 지금 두 칸이 됐어요. 아, 디벨로!
디벨로.
이러면, 아, 이러면 거의 끝났어요.
야, 끝났죠, 끝났죠. 네, 끝났죠.
진짜 몰리가 막 둘, 셋 잡아대지 않는 이상,
아, 몰리. 몰리 잘 살아요.
몰리!
아, 몰리 잘 살아요.
아하!
자, 여기까지죠.
네, 게이지 올라갑니다. 누군가 한번 슬쩍 한번 발 담그러 오나요? 비벼보러?
터치할 만한 인원이 없어 보이는데요. 네.
없죠. 없습니다. 빠르게 끝났습니다. 광저우 차지가 두 번 세트 미드타운을 잡아내면서 1대1 균형을 맞춰냅니다. 앞서서 장이 말해준 3세트의 전장은 지브롤터입니다.
근데 이때 이런 문제가 화물 홀딩할 만한 영웅이 마땅히 없어요. 네, 보통 이제 겐트를 섞어주는 게 화물을 좀 밟아줄 인원이 필요해서인데 지금 최세환 선수가 화물을 밀고 있는데 조합상 그냥 이거 딜로 찍어 눌러야 되는 조합이거든요, 발리언트는.
그게 문제죠. 저 네. 그리고 위쪽에서 이거 잡아먹으려고 들어오는 거죠, 아예.
자, 무시한 좀 동시에 쓰면서 정리하겠다는 생각!
초월!
마무리 버티지 못했어요!
지금 같이 올라갔고!
아, 그래서 외곽에서도 최대한 힐을 못 받고 터졌지만 힐러궁 두 개로 그냥 찍어 눌렀죠.
야. 와우. 네.
이재한 선수 빨리 오기 위해 지금 트레이서. 근데 디아가, 아, 근데 이 중력 붕괴 균열란 몰라요.
아니, 디아 뭐죠? 아, 그래도 최세환이 바로 메꿔주네요.
우선 터지고 뒷라인 파웨이도 터졌고요.
마블과 랭사가! 야! 발리언트!
자, 근데 이 트레이서가 있어서 크롱이 살수가 크롱 먼저 때려야죠.
네. 자, 크롱 체력, 크롱 체력, 크롱.
크롱 먼저 때려야죠.
아, 멀리까지 합류하면서 용검?
용검! 욕심이었죠. 네, 욕심이었어요.
너무나도 욕심이었죠.
뭐 초월까지 오기 때문에 그 전에 균열!
야! 디아! 근데 마블도 갔어요. 하지만 불사 깼고 그 이후에
아, 홀딩해야 되는 인원들이 다 터져서 힐러 궁이 있어도 힐러밖에 없으면
이거 단순 비비기인데, 아, 갇혔어요.
아, 여기까지죠.
추가 시간 다 들어가고 한 번 더 비빕니다만 이것도 터집니다.
아, 정말 여기까지죠. 예.
끝났죠? 완막, 완막!
자, 버티다 보면 할 만한 상황이었는데 아,
야, 아니 이것도 참 순간 판단인 게 솔저를 들고 나와서, 아! 근데 몰리도 갔는데요? 마블도 보냈습니다. 최세환.
중력붕괴 오히려 먼저 탱커 터트리겠다.
중력 붕괴. 그리고 반대편 위쪽으로 뒷라인까지.
아!
오, 무슨 잘 올렸어요. 근데 문제는 위도 싸움이 져서 이제 위도 프리 딜인데 초월이 마블
디아가 이겼죠. 야, 불사가 깨졌으면 위쪽은 내려올 수밖에 없고 펄스 터지고 화물 갑니다.
들어가겠는데요. 아, 최세환 터지고
화물 들어갑니다. 발리언트가 지브롤터를 잡아냅니다.
두 팀 다 이제 3승 5패가 되면서 세트 득실 청두는 마이너스 3, 그리고 발리언트는 이 콜로세오를 잡는다는 가정하에 마이너스 2가 되면서 이번 시즌 끝 아니잖아요.
그렇죠.
서머 쇼다운도 있고.
어우, 디아!
이야, 유니크.
오, 아래쪽에 살짝 내려와 있는데 역행이 빠졌습니다.
아파요, 아파요.
그 사이에 파웨이가 일단 렉터를 보냅니다. 여기서 비벼주고, 근데 이지한 분열 사격?
어우. 자, 근데 자, 시그마 브리가 가면 <laughs> 터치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네. 이미 상처를 좀 입었죠.
자, 세 선수 많은 거 해줘야 돼요. 자, 이 집결 이후 좀 더 봐야 돼. 아, 네. 랭사 조금 집결 때문에 무리하나요?
파워 슬라이드 이후에 여기 난전이 이루어지거든요.
아, 분열 사격이 네, 너무 이쁘게 들어가긴 했는데,
서로 소중히 하나씩. 야, 디아와 이지한. 아, 이지한.
디지한 듀오 너무 센데요.
그러니까요, 디지한. 용일격
오, 용일교수가 갈 뻔했어요.
살짝 갈라놓고 펄스 불사의 교환 마무리 갑니다.
용 믿고 정리하러 가려다가 오히려 뒷라인이 트레에 물린 틈에 마우스가 터졌고요.
네, 아, 랭서도 보내는 이번에 좀 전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리, 아, 공중에서
먼저 템포 잡고 갑니다. 불사를 깔긴 했는데
자, 굳히기 치포매스까지.
예, 갈렸어요. 갈렸어요.
어우, 자리 너무 잘 먹었는데요?
그러니까요. 마블도 갑니다.
자, 지금 뭐 트레이서나 이런 영웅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홀딩도 안 돼서 이거 오, 이지한의 한 방?
네. 오,
이지한의 무빙?
잠깐만요. 이지한 이거 뭐라?
오, 이지한의 생존?
네네. 와하 와우.
오버클락!
아, 오버클럭 앞에서는 누구나 평등합니다.
아, 그렇죠. 아이, 뭐 어떻게 이깁니까? 레이저 소드인데. 근데 이지한도.
야, 누구나 평등하죠. 이지한 다시 하드 모드.
그래서 디벨롭도 평등.
아, 불사 깼고, 아, 크로.
아, 자, 근데 집결, 랭사
랭사?
파괴 시퍼즈.
랭사? 아, 근데 디벨롭이 더 버티고 있네요.
네, 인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러면 가야죠.
에, 이제 가야죠. 가야죠.
잘 가요. 랭사. 아직 안, 아, 잘 가요.
초월 이후에 다이브가 말끔하게 되진 않았고 오히려.
아, 디아.
자, 네, 펄스.
아, 화웨이는 예, 펄스, 펄스. 이러면 여기서 최세환.
최대한 날래요.
아우, 디아.
아, 디아.
지지 않는다.
자,
지지 않는다. 위에서 정수리 꽂기.
아, 패장병 정리까지. 그리고 심지어 화물을 지금 밀면서 가고 있어서 이거 1점 가겠는데요?
디아 너무 리드 갖고 왔어요.
자, 리드 가져왔어요.
갖고 왔어요.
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 추가 킬 나와야 되는데 추가 킬은 여기서 나옵니다.
디아,
이지한 디아.
디지야,
아, 딜러 원투 펀치.
둘이 다 잡아요.
아니 뭐죠 이거?
한조 날래요.
검 꺼내 들고 해야 되는데요.
아, 자, 용 쓰는 거 잡고.
자, 일단 하나 불사 깼고.
근데 자, 네, 지금 이러면 이지한도 굳이 안 쓰죠.
어우,
네. 썼어요, 이지한!
아,
근데 지금 랭사가 너무 잘 잡아서 초월 누를 수밖에 없었죠.
네. 자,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진대요.
떨어진 거 맞나요 이거?
자, 마블 잡았어요. 마블 잡았어요. 그 이후에 디벨롭!
자, 근데 이게 리스폰이 너무 가까워서 이거는 광저우가 이기는데 보험이 있으면 마음이 약해지듯이 뒤에서 막지 뭐.
디벨롭! 네. 네. 마음이 약해지죠. 마음이 약해지죠.
아, 뒤에서 막자.
우리가 지금 많이 이기고 있으니까.
그래. 직결이라서 버틸 수가 없어요 광저우.
그러니까 지금 화물에서 야!
아, 터져요 터져요.
그런 터지면 유지력 어떡합니까?
아, 광저우 여기까지인가요?
자, 파웨이도 갑니다. 추가 시간 마무리에 여기서 경기 끝. LA 발리언트가 광저우 차지를 잡습니다.
아, 이제 네 팀 남았습니다 발리언트.
일단은 마블.
아, 오늘 마블 주네요.
예, 줘야죠.
아, 줘야죠. 지난 경기는 이제 몰리 선수의 그 발차기로 시작된 변수라서 몰리 선수가 받았는데 오늘은 이제 마블 선수 아, 둠피스로 너무 잘하고 시그마로 너무 잘해서 네.
지금 뭐 이적생들이 거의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적생들이 좋은 효과를 내니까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뭐 이지안, 디아 거기에 오늘 랭사의 집결도 너무 좋았고 예, 아, 근데 이 장면 너무 좋았어요 마블.
그렇습니다. 올라가서 중력 붕괴였죠.
그렇죠.
예.
아, 여기서 초월 오기 전에 파웨이를 끝까지 쫓아 정리하는 예, 아,
아, 불사도 깼고 아래쪽 떨어진 유니크까지 함께 정리를 해내는 마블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둠피스트 시그마 두 개의 영웅을 활용했던 마블 선수인데 두 개의 영웅 다 너무 호쾌하게 사용을 잘해줬어요.
어우. 네. 지금 이제 동부에서 둠피스트를 쓰는 몇 안 되는 팀 중에 하나고 심지어 그 와중에 시그마까지 완벽하게 되는 검증된 메인 탱커죠.
그렇습니다.
아, 이제 메인 탱커 아니고 검증된 그냥 탱커입니다. 섭탱도 되기 때문에.
탱커요. 그렇죠.
<laughs>
예.
결국 소전을 잘하는 팀, 소전을 더 빨리 적응하는 팀들이 승리를 계속 챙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었어요. No 소전, no win. 아, 벨라 잡힙니다.
진입이 안 돼요, 진입이.
야, 오, 샤이.
어우, 샤이! 오, 오.
근데 이런 킬들이 나오면 또 길을 한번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아, 알파이까지.
저는 샤이 힐 밴?
불사 깔아둔 상태에서 앞쪽에 아우, 샤이.
에이맨, 와우, 샤이!
아, 에임은 진짜 와.
아, 저.
<laughs> 아?
네, 터졌어요.
아, 근데 파멸 일격.
네, 립 선수도 근데 이러면 그냥 애쉬 들고 오는 거 나올 수 있어요. 어차피 지금 상대도 애쉬라서.
네.
만약에 소전이 영 오늘 좀 아니다 싶으면 사실 지난 경기에도 그런 그림이 좀 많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맞대결로 그냥 아예 가는 게 오히려.
네. 자, 케어가 안 되는 거리여서 네, 터졌고요.
아, 잘 파고들었죠, 알파이 선수가.
자, 초월이 켰는데, 자, 본인 다이너마이트 타면서 켰는데 보이 선수가 하필 그 타이밍에 터져서,
초월이 그러니까요. 자, 야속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자, 그렇죠.
아하.
여러분 항저우가 더 가져오죠.
네.
확실히 사이 선수의 그런 변수가 나오면 네, 레킹볼이 이렇게 좀 진입이 막혀도 변수가 좀 나오고요.
모이드가 가면 아니 잠깐만요. 밥! 자!
자, 근데 밥이
자, 그래도 일단 샨을 잡았습니다. 플레타. 그래 벌사!
플래터? 자, 밥도 있거든요.
네.
좀 더 봐야 돼. 좀 더. 아, 그렇죠!
와, 부착! 알파이! 야, 이러면 가져올 수 있죠.
자, 베르나르와 지금 알파이가 있는 상황인데, 으아!
자, 플레타, 알파이!
알파이 파밀을
자, 발 떨어지면 안 돼요, 보이드! 아!
결국 항저우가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첫 주도권을 잡아가는 듯 하다가 또 보이드가 잡히고
자, 그래도 립.
안쪽에서 일단 플레타는 거점 쪽으로 자리를 옮겼고요.
자, 먼저 가져오죠? 안 됐어요.
와서 이자야키를, 네, 서로 일단 탱커가 없거든요.
아, 본인이 갔습니다. 근데 보이드 갔어요.
아,
아, 네, 그래서 위치가 워낙에 지금 립 선수 위치가 절대 안 물린 위치라서, 와!
야, 플레타 베르나 자요.
갈 뻔했는데,
지레바 깔아놓고 일단 알파이 펄스.
자, 그래 벨라 잡고 갔어요, 잡고 갔어요. 오! 자, 이러면 충분히, 아, 억지로 공간 열어서 가져오죠.
네,
근데 상하이도 굳이 궁을 안 썼어요. 펄스 정도로만 한번 승부수를 던져보고 뒷라인 잡아! 이거 지금 외치고 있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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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라인 가요.
아!
아하!
근데 교환?
자, 근데 샤이가 또 메꿔줍니다.
자, 살짝 거리가 있어서 초월 쓰고 들어가는 게 정리가 깔끔하게 안 됐어요.
네, 보이드
이러면 항저우 스파크가 가져오겠는데요.
거의 역전하기 직전.
아, 다이너마이트 스킬이 없어요.
야, 추가 시간 다 들어갑니다. 이걸 역전해냅니다. 항저우 스파크.
왜냐면 이 조합 파괴됐을 때 갑자기 이제 미드타운에 한 번도 연습하지 않았던 서핑이 들어가야 된다든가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네네. 이제 거점 쪽까지 위협을 하고 있는 상하이 드래곤즈고, 아, 알파이, 아 진짜.
자, 또다시 알파이. 아,
야, 이런 게 무서운 거고, 지난 경기 때도 알파이 선수가 이런 그림도 많이 만들어냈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도 건물이 있어서 또다시 알파이 선수가 벽을 끼고 앞뒤에서 계속 딜각 보면서 강 나올 때 구조와 접착폭탄 여우들이
아우, 자, 그래도 아, 맞받아치기가 됐어요. 맞받아치기가 됐습니다. 항저우.
너무 이쁜 곳에 중력붕괴 들어갔고 좁은 곳에 갇혀서 알파이가 들어가서
보이드밖에 남지 않았어요.
야, 알파이!
알파이 지금 몇 킬이죠? 낚싯대 딱 걸리는 것 마냥.
<laughs> 예. 아, 공중에서
아우, 야, 립.
자, 그 플레타의 동기여진 그리고 보이드의 케어용 중력 붕괴로 밀긴 밉니다.
네. 자, 조열까지 올려주면서 베르나르와 아이러니까지 몰아내주고 있고 잡아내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자, 근데 이거 힘들죠? 알파이 선수가 복제를 쓰면은 홀딩은 될 텐데 너무 욕심 아닐까 싶은데.
네.
욕심? 욕심?
그러게요. 지금 들어오나요? 복제 욕심, 욕심 거의 직전에 들어오거든요.
욕심? 욕심, 욕심, 욕심. 자,
복제는 다 풀렸습니다. 좀 더 봐야 돼요. 여기서 플레타! 아니!
자, 이거 알파이 케어 되면 이제 알파이 자리 잡아줘.
자, 보이드 일단 샤인을 보냈고 여기서 알파이! 알파이!
보이드가 이자야 귀여워.
아하! 뭐였죠 방금?
1분 12초경 장면을 외쳐줘요.
그래. <laughs> 지형지물 끼고 자, 일단 오버클럭 샤인 그리고 초월까지 켜주고 불사까지 올려주면서 확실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버클락.
항저우 스파크.
그래서 이게 건물을 안 끼고 있을 때 해줘야 되는 게 샤이인데 중요한 순간에 샤이 선수와 아이러니 선수가 일기씩 해주네요.
네.
항저우에서 첫째 막, 아, 아이러니!
와, 아이러니 뭐죠?
오! 아이러니 오늘 뭐예요?
그러니까요.
와, 느낌 있어요?
남은 건 보이드밖에.
없죠? 아, 이건 이렇게.
외로워요. 추가 시간 다 들어갑니다. 여기까지예요. 2점까지 허용하지 않습니다. 항저우 스파크. 현재까지 수비 굉장히 잘하고 립이 이제는 플랭킹까지.
돌아서 질포 매팅까지 깔아서.
자 몰아칩니다 상하이.
야, 자, 초월? 자, 알파이 믿고 킨 거거든요?
이거 밀고 한번 가보자. 초월의 힘을 바탕으로.
알파이 믿고! 그 판단! 이거 누가 콜했을까요?
굉장히 좋은 판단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공간을 먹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중력분별을 들고 있는 상하이가 훨씬 유리하지만 문제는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
그쵸? 아우! 샤이! 이야!
샤이야!
브레타까지 몰아내고 이자키까지 잡아냅니다.
야!
샤이!
저 계열지에서의 F4는 이제 무서운 존재가 아니에요.
샤이좌.
아, 그냥 표적. 아.
일단 강착을 넣어주면서 좀 그게 문제?
자, 그 사이에 화물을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 바로 화물 보러 갔는데, 아, 이게 틀의 유무의 차이 때문에 지금 화물 관리도 안 되고 화물 관리 안 되니까 진영도 무너지고 화물 슬슬 붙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게 문제? 네! 자, 일단 불사로 지켜줬고 베르나르는 불사 깨진 상황에서 자!
진영이 화물!
화물! 아!
아, 이게 뭡니까?
S9! 아, 너무 심취했어요 전투에. 많이 달라요 분위기가.
아, 맵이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로 일단 균열은 안 나오고 있어요.
오!
말하기 무섭게! 립!
여기선 안 해요 균열이.
자, 위도우가 없으면 이 확 빠지죠?
계속 갑니다.
아, 계열지로 쫓겨나가서.
지금 거의 완전 프리 딜이에요 지금 립은.
아, 그죠.
아우!
립.
야, 시원합니다.
아, 그죠. 알파이, 그죠. 아, 힐러진 잡아줘, 알파이 이거거든요.
야, 선초월 빠지고 우리는 초월이 있으니까 호초월로 푸시하면 된다.
근데 알파이, 데려가지 않았어요.
건물 끼고 구조물 끼고 엄폐물 끼고.
지경주를 끼고.
아하!
아,
항저우 이제는 여기까지 진출합니다. 초월.
이걸 견딜 수 있느냐 싸움이거든요. 자, 뒤로 빠지죠.
자, 초월 먼저 키면서
알고 있어요. 뒤로 빠지면서, 오, 이래 잡았어요. 자, 갑니다, 알파이.
자, 이거 끝나면 알파이가 갑니다.
아, 알파이 하나.
여기서. 그리고 아이러니도 킬을 만들어내줬고
자, 생존. 아, 정말 이 구조물들이, 아, 립 선수 정말,
침착해요. <laughs> 너무 짜증이 납니다.
아, 저희 저 건물 도대체 왜 만든 걸까 이 생각만 들 것 같은데요.
아하, 이 점을 획득하지 못하고 항저우 스파크가 수비에 성공합니다.
레일건 게이지 채울 때까지 시간이 필요해서 알파이.
아, 알파이. 아니 이 선수 뭐죠 알파이?
자, 나 정리다 알파이, 알파이야.
와우, 알파이.
야,
아니 이 선수 위도우까지 잘하면 와,
이것이 이거.
oh my god. 이걸 오!
아,
하나씩
근데 이러면 충분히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샤이가 갑니다.
교환까지는 이뤄지고 분열 사격에 갔어요.
아, 이건 갔죠? 수비 빠는 거 갔어요. 자, 베르나르가 끝장 내려옵니다.
네, 불사 빠졌고 자, 내려 찍고 샤이.
불사 부수고 곧 들어가겠는데요.
자, 샤이가 다 정리해냈고
아, 0대3 패배도 없던 상하이가 이번 미드 시즌 매드니스에서 벌써 연달아 두 번.
항저우한테까지. 아, 화물 들어갑니다. 경기 마무리됩니다. 스코어 3대0 항저우 스파크. POTM 총량제. 아, 알파 예, 줘야죠.
알파이.
동부는 다르네요. 서부랑 다르게.
네, 동부는 칼같이 줍니다.
예, 예.
알파이 선수 지금 몇 번째 받고 있네요. <laughs>
<laughs> 이러면 진짜 알파이 선수가 POTM 거의 복식 수준인데요?
네, 지금 거의 독식하고 있어요.
예.
네.
아, 그죠. 이 에코.
아, 에코도 섞어서 그쵸. 아, 다 보여줘야죠. 위도우도 마지막에 딱 넣어주면은 아, 금상첨화죠.
금상첨화.
아, 알파이 선수 정말 이번 토너먼트는 항저우가 다를까요?
예.
라는 질문에 아, 그렇습니다라고 대답하는 샷이었어요. 아, 그래서 추가로 두 명을 더 잡습니다.
야, 알파이. 예, 방송을 안 해요, 여기. 예.
아, 다 보여주네요. 아, 여긴 아니에요.
그러네요. 저희가 보고 싶은 거 다 보여주고 있어요.
네.
위도우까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알파이 선수가 사실 그동안 위도우는 샤이 선수가 항상 들고 나왔었던 전유물이라 아, 트레이서 스탯이 나오는군요. 만들 넣었네요.
네, 트레이서를 거의 안 썼어요. 이제 1세트 때 좀 쓰고 그다음 이제 미드타운 공격할 때 썼는데 그때 사실 공격적인 트레이서보다 공간 먹어주는 영웅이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스탯인 거죠.
네.
그걸 감안해보면.
그렇죠.